안녕하십니까, 슬퇴생활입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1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아들이 거주하고 있는 집 주변 동네 구경을 좀 하고 아침 겸 점심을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주변 동네의 집들을 보면 조금 오래된 것 같은데 정원이나 이런 집 관리가 아주 잘 가꾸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주변 주택 가격이 몇 밀리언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주 잘 관리도 돼 있고 정돈도 아주 잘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겸 점심은 많은 사람들이 추천해준 홍콩 반점 백종원 410호점에서 먹기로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많은 사람들이 와서 벌써 줄을 서 있고요. 주방은 오픈 주방이라 더 신뢰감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짜장면, 짬뽕, 탕수육을 주문했는데 짬뽕과 탕수육은 제가 미국에 와서 맛있게 먹은 아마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역대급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식을 먹고 나오면서 정말 잘 먹었고 잘 왔다, 정말 돈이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혹시 산호세 방문 예정을 하시게 된다면 꼭 가셔서 시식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산호세가 물가가 비싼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음식값이 타코마보다도 더 저렴해서 아주 좋았습니다. 식사 후에 쇼핑몰에 잠깐 들러서 쇼핑을 했습니다. 쇼핑몰 크기는 굉장히 크고 또 깨끗하고 아주 정결하게 스토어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제가 특별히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곳은 한 곳이 있었습니다. 제가 특별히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은 바로 여기 이탈리라고 하는 식품 체인점인데 서부 쪽에는 매장이 몇 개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싱턴주하고 오레곤주에는 제가 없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직수입한 물건으로만 판매를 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고 한 카스코 정도 매장의 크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주로 먹거리 위주 식료품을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깐씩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 그리고 이쪽은 치즈 진열대인데 정말 많은 양의 치즈들이 진열이 돼 있었고, 또 온갖 종류의 치즈들이 진열이 많이 돼 있습니다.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그리고 이쪽은 정육부 같은데 고기를 직접 자르고 손질해서 판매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약간의 해산물 종류가 있고요. 그 옆으로는 빵들이 진열되어 있는데 여기가 베이커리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탈리아에서 먹는 그런 빵들을 직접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곳은 이태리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찾는 전통 이태리 마켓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계산대인데 계산은 모두 셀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Smiles they fade because her daughter only visits once a month. Since she got a family of her own, it's kept the two apart. Used to have so many visitors, but now the only one is the
이쪽은 과일하고 야채가 진열되어 있는데 이것까지도 이태리에서 수입을 해다가 판매를 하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 해봤고요. 예, 지금 이 유리창 너머로 치즈 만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곳에서 치즈 만드는 과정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유리창으로 만들어 놨는데 저도 여기서 한참 동안 치즈 만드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예, 그 옆으로 이 식당이 하나 있었는데 참 특이하게도 참나무를 직접 떼서 음식을 만들고 또 스테이크를 구워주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곳에 가서 식사를 하려고 했는데 예약 손님들이 조금 많아서 많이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저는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혹시 다음에 가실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식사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양의 치즈들이 있고 또 이렇게 천장에는 돼지고기를 말린 이거 하몽이라 그러죠. 하몽이 굉장히 많이 걸려 있었습니다. 예, 아래층에 잠깐 내려왔습니다. 이곳은 보니까 온통 와인들만 즐비하네요. 제가 미국에 와서 본 와인의 총수보다도 더 많이 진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Brings you good cheer now when I miss you, it's always above. Can you Santa driving a sleigh? Or was it the Grinch and he got away? Kevin's alone, not acting afraid. Never get a white Christmas, but today snowflakes falling down. It's Christmas
이 숙소로 돌아가던 중에 너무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이쁜 곳이 있어서 차를 돌려서 지금 들어와 봤는데 이곳이 사립대학이라고 하네요. 아주 정결하고 무슨 휴양지 같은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정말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내일은 새벽에 이제 타코마로 올라가는 일정을 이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좀 집에 가서 좀 쉬면서 내일 올라갈 준비도 하고 이제 짐도 싸야 되기 때문에 일찍 집으로 지금 돌아갑니다. 네, 오늘 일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복되시고 좋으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